자, 이런 자리가 <laughs> 처음이라 너무 떨리기도 한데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최대한 전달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3학년도 임지원 특수교육학 합격자 사례 발표를 하게 된 입니다. 합격자 사례 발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임지원 강사님과 이렇게 발표를 들어주시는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먼저 드릴게요. 오늘 저는 사실 선생님들께 학습적인 측면을 이렇게 알려드리긴 하겠지만 그보다 선생님들에게 동기부여와 응원을 해드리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꼭 이 발표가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삼수를 해서 2023학년도 경기도 초등특수 임용시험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사실 2021학년도, 22학년도에는 서울에 응시를 했는데 1차 컷에서 0점이나 3점으로 해서 매번 최종 탈락을 첫 번째 해에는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마이너스로 탈락을 했고, 두 번째 해에는 총 4점 정도가 부족해서 최종 탈락을 하고, 이번에 마지막 해인 경기도에 응시했을 때는 1차 컷 9점으로 70.67로 합격하고 2차에서는 88.98? 생각보다 너무 낮은 점수로 이제 받았지만 최종 플러스 7.33 정도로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초수 선생님들도 계실 거고 재수 선생님들이나 장수 선생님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는 재수를 하면서 주변 친구들이나 같이 스터디 하시는 분들은 척척 붙는데 왜 나는 안 되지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합격을 하고 보니 처음에 공부했던 것, 두 번째 해에 공부했던 것, 세 번째 공부한 것도 다 나의 자산이고 합격을 위한 발걸음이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한 세 번째 시험이었어요. 지금 당장은 제자리 걸음처럼 보이시겠지만 선생님들은 분명 성장하고 있으니 너무 조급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한다면 최종 합격을 누구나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이제 제가 생각한 합격 포인트 세 가지가 있어요.
이 부분은 학습적인 부분이 아니라 제가 정말 왜 내가 이번 해에 합격했을지라고 생각했을 때 그런 포인트인데, 첫째는 일단 강의 선택이에요. 많은 분들이 공부는 혼자 하는 거라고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사실 혼자 자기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이제 저희는 사실 1년이라는 장기간을 걸쳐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저와 함께 1년 동안 페이스를 맞춰주는 전문가가 필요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 시험의 첫 발걸음인 강의 선택에 가장 중요하게 고민 끝에 임지원 강사님을 선택하게 되었고, 여러분도 임지원 강사님을 선택하셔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이니 너무너무 시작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강사님을 선택했던 이유는 강사님은 강의가 굉장히 명확하고요. 이렇게 수업 시간이 끝나고 사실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명확한 게 너무 장점이었고, 일단 가장 가장 중요한 연간 계획이 밀리지 않습니다. 강사님의 페이스를 따라가다 보면 1회독하고 2회독하고 3회독하게 되는데 그 페이스에 말리지 않고 시험 전에 내가 계획한 회독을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강의뿐만 아니라 배울 점이 정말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들도 이런 좋은 점을 다 느끼셨겠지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저는 저만의 시간표를 작성했어요. 예를 들어 7시부터 8시는 항상 운동을 했습니다. 매일. 네, 운동을 꾸준히 했고 시험 일주일 전까지 운동을 꾸준히 했었어요. 그리고 9시에 독서실을 착석해서 50분 단위로 계획해서 시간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매일 같은 시간 같은 공부를 했어요. 예를 들어 9시부터 10시까지는 논술, 10시부터 11시까지는 법, 11시부터 12시까지는 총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예를 들어 1시부터 4시까지 초과정 공부를 해야지가 아니라 1시부터 2시까지는 초과정 기본이론 국어를 봐야지, 그리고 2시부터 3시까지는 초과정 각론을 봐야지, 이렇게 정말 세부적으로 규칙적으로 이렇게 작성해서 지켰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하반기에는 자동적으로 어떤 시간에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돼요. 몸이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간에 그걸 못하면 초과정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또 밀리고 숙제가 되기 때문에 하게 되는 그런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이번 시험에서 이거 하나만 지켜보자라는 마음으로 저만의 규칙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세 번째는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전 항상 난 안 돼, 난 못해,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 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독서실 사람들 없을 때 혼자 막 할 거야, 나 할 수 있어, 고득점 할 거야 길 가면서도 막 독서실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도 혼잣말을 엄청 많이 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인가 생각했겠지만 사실 공부하다 보면 지치고 마음도 엄청 울적해지더라고요. 그리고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기도 하고 분명히 그런 시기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이런 부분들을 나에게 스스로 응원하면서 용기를 심어주니까 내가 나에게 스스로 응원하지 않으면 남도 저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 선생님들도 본인을 사랑하시고 꼭 용기를 심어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리고 이제 합격 포인트는 말씀드렸고 다음으로는 이제 월별 공부 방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1월, 3월 특수교육학 기본이론 지금도 이제 듣고 계실 텐데 이때 중요한 키워드는 저는 다독이라고 생각했어요. 수업을 들으면서 1회독 할 때 빨간색 볼펜으로 그으면서 강사님의 그런 말을 따라하고 중요한 부분을 별표하고 이렇게 1회독을 하고요. 2회독 할 때는 수업이 끝나고 이제 저녁을 먹고 나서 연필로 다시 처음부터 이제 표시를 하면서 또 읽어요. 그 다음에 3회독 할 때는 예를 들어 2주차의 지적장애 강의를 들었다면 그 3주차, 만약에 예를 지체장애를 할 때 2주차에 배운 지적장애를 다시 한번 초록색 색연필로 표시하면서 세 번째 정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시간 나실 때나 기출 강의 들으시기 전에 형광펜으로 또 표시하면서 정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음영이 생겨요. 빨간색 볼펜도 있고 연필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형광펜도 있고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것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생기고 그 부분을 이제 하반기에 갈수록 빠르게 읽었어요. 저는 따로 서브노트는 만들지 않고 그런 음영된 부분을 계속 빠르게 읽는 그렇게 읽었고 이때 다독의 포인트는 책에 있는 글자를 다 읽었어요. 중요한 부분만 읽는 게 아니라 책에 있는 검정 글자는 다 읽었어요. 천천히. 이게 굉장히 맥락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이렇게 다독을 할 시간이 지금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시험을 봤을 때 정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에서 정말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도 아예 모르는 게 아니라 얼핏 알 수 있어요. 내가 다독을 한다면 책에 있는 거 기본 이론서가 되게 좋잖아요. 그 부분을 잘 읽는다면 시험에서도 분명 이 단어가 책에 있던 단어예요. 그래서 익숙함에서 내 생각을 좀 쓰는 그런 장점이 됐고요.
그리고 이 다독은 나중에 절대 할 수 없다 생각해요. 조급해져서 천천히 읽는 다독은 지금부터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3월, 5월 영역별 기출 분석인데 이때 키워드는 기출 포인트를 파악하셔야 돼요. 사실 저희가 하다 보면 중요한 부분이고 기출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경향을 잘 알아야 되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수업 전 그 영역을 정독합니다. 그 다음에 공책의 문제를 풀었어요. 공책에 푸는 이유는 나중에 책을 또 풀어보기 위해서 눈으로도 풀어보고 또 책에도 풀어보고 또 공책에도 풀어보고 이제 기출책을 계속 살 수는 없으니까 공책에 풀어봤어요. 근데 저는 이때 강의를 들을 때 무조건 풀고 왔어요. 왜냐면 안 풀면 안 들리더라고요, 강의가. 그래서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강의 그래서 풀고 와야 강의를 듣고 들으면서 이런 부분이 키워드고 내가 왜 이런 문제가 틀렸는지 이게 실수일까? 내가 진짜 몰라서일까? 이런 이유를 정말 많이 생각했어요. 왜? 그래서 작은 포스트잇에 왜 틀렸지? 이건 실수, 이건 모름, 이거는 알았는데 맥락을 파악 못함 이런 식으로 쓰면서 저만의 사고 과정을 계속 확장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를 듣고 수업이 끝나면 기본 이론서에 파란색으로 기출 표시를 했어요. 사실 저는 꼭 꼼꼼한 스타일은 아니라서 이렇게 스티커로 연도별 기출 표시까지는 못하고 형광펜, 통일하게 파란색 형광펜이나 볼펜으로 적었어요. 이때 뭐 답만 기출에 표시하는 게 아니라 제시문의 좋은 예시들, 문제에 나오는 형식들 같이 적으면서 경향을 많이 파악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상반기가 훌쩍 지나가고 생각보다 빨리 시험에 눈앞에 다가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여름이 다가오죠. 6월이 되는데 6월 때는 이제 제가 놓쳤던 부분들을 확 잡고 가야 하는 시기예요. 예를 들어서 논술이나 특과정, 점자 수어, DSM-5, UDL 같은 거를 사실 놓칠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제 더 이상 미룬다면 이것도 조급해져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스터디를 활용해서 6월부터 하셔도 안 늦으니까 이런 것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6월에 법총론이랑 초과정을 적어놨는데 이 법총론과 초과정은 1월부터 시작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공부 시작과 동시에 무조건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 정말 법총론이 뭐 1점, 2점 이렇게 나오지만 정말 중요해요. 정말 1점, 2점으로 최종 합격과 탈락이 갈리기 때문에 법총론은 정말 달달 외워야 된다 생각하고, 제가 사실 아직 근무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이 법총론이 정말 현장에서 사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저의 자산이기 때문에 외우면 지금에서도 미래에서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7, 8월 기출변형 문제 풀이인데 사실 이제부터는 딱히 뭐 방법이 없어요. 계속 반복이에요. 그래서 제 공부 방법도 바뀌지 않아요. 수업 전 정독, 기출문제 확인하기, 강사님이 필기해 주신 것들 확인하기, 문제를 풀어봐도 좋고 다양한 방법으로 기출을 한번 보고 오기, 문제 풀고 강의 듣고 이것도 틀린 문제 왜 틀렸지? 모르는 문제 표시하고, 이걸 또 뭐 초록색이나 다른 색으로 기본 이론서를 또 표시하고 이렇게 또 합니다. 근데 이때부터는 따로 시간을 내서 암기를 시작했어요. 내가 이제 잘 모르는 부분이나 암기 중요한 것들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암기해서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10월, 11월 실전 모의고사도 달라진 게 없어요. 추가된 것은 그냥 기출변형 문제 확인하기? 이게 자꾸 누적이 되고 계속 반복이더라고요. 저는 이게 제 합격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10월, 11월에는 이렇게 공부해야지 하면서 갑자기 공부 방법을 바꾸는 게 아니라 똑같이 계속 쌓아가면서 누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흔들림 없이 규칙적으로 묵묵히 성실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달리다 보면 시험 디데이 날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험을 보고 1차가 끝납니다. 하지만 절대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1차 시험을 모두 잘 보시고 조금 이제 쉬고 이제부터 진짜 정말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채타를 2번이나 했기 때문에 몰랐어요. 제가 또 2차에서 떨어질 줄이야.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1차에 일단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았어요. 1차까지가 하면 난 다 끝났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진또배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정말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이때부터 정말 시작이에요. 근데 사람인지라 1차가 끝나면 정말 마음 잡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1차가 끝나고 바로 임지원 강사님의 특강을 신청하세요. 그리고 저는 2차 특강도 많이 들어보고 했지만 임지원 강사님의 2차 강의가 매우 효율적이라고 느꼈었어요. 그래서 너무 추천하고요. 절대 물론 1차의 고득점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세 번 겪어보니까 1차에 모든 걸 다 쏟으시되 그때부터 또 다시 시작이라는 걸 정말 잊지 않고 하신다면 최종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꼭 마지막으로 말씀해드리고 싶은 건 꼭 운동을 하세요. 꼭 2차까지 정말 가려면 꼭 운동을 하세요. 정말 2차 때 되면 정말 피곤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피로가 쌓이니까. 근데 운동을 하니까 정말 다르다는 걸 단번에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운동을 했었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다면 최종 합격을 <laughs> 하실 거라 믿고 여러분의 최종 합격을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